이제 그 저번 시간까지 바닥이 이제 완성이 됐죠. 이제 보시면 바닥 부분을 저번 시간까지 해서 완성을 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슬라브 엣지라는 것까지 전부 다 집어넣는 거를 한번 해보셨고, 그리고 나서 일반 모델을 활용하셔가지고 이 바닥 보강재까지 집어넣는 거까지 하셨고요. 이번에 이어질 강좌는 이제 바닥 부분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지상부의 가장 기본이라는 구조 기둥을 좀 작업을 하겠습니다. 구조 기둥. 여기 이 강좌에서 나오는 구조 기둥은 이제 일반적인 구조 기둥, 콘크리트 기둥이 아니죠. 이 콘크리트가 아니고 철제 빔을 이용하는 거죠. 빔. 우리가 흔히 이제 현장에서 H빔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H빔. 요 H빔을 로드를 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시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를. 자, 일단 그 1층 평면도와 1층 바닥 구조도 두 가지가 있는데, 1층 평면도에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어디에도 이 H빔에 대한 규격 사이즈는 안 나와 있습니다. 1층 평면도에 보시면. 그래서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도면을 받으시게 되면 주근도, 그러니까 주심도라 그래서 기둥에 대한 스펙이 나와 있는 도면들이 따로 있고요. 그게 아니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층 바닥 구조도라고 따로 도면들이 있는데, 요 도면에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상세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철근에 대해서. 그래서 SC1 여기에서 사용되는 지금 기둥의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앞에 두 개 있죠? 이 두 개는 H빔에 대한 부분인 거고, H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SC3라는 거는 뭐냐면 wind column에 대한 부분입니다. Wind column. Wind column이라 그래서 보통 이제 기둥이 앞쪽에 창문을 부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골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드는 각파이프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렇게 생겨먹은 각파이프인데, 문제는 여기 지금 사이즈가 이게 파이가 아니라 네모입니다. 네모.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100 곱하기 100 곱하기 3.2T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에 SC4라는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100 곱하기 50 곱하기 3.2T 해서 총 기둥의 종류는 4가지가 됩니다. 4가지가. 자, 이제 기둥의 종류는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의 각각의 위치들은 보시게 되면 기둥 위치를 확대를 해보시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태그가 삽입이 돼 있죠. 태그가 뭐냐면 이 기둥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요 기호 있죠. 글씨. 얘를 태그라고 합니다. 태그. Revit에서는 지금 태그들이 다 붙어 있어서 사실 얘를 보고 작업을 진행을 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작업을 진행을 하실 때. 자, 그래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 제일 처음에 하실 거는 이제 기둥을 가지고 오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구조에서 건축에도 기둥이 있고요. 구조에도 기둥이 있는데 건축에 있는 기둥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얘는 구조에 있는 기둥은 그냥 없는 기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축에 있는 거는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기둥의 종류는 구조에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구조. 얘를 이제 우리가 구조 기둥이라고 하죠. 구조 기둥. 영문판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둥을 가리켜서 structure column이라고 합니다. Structure column. 자, 기둥을 선택을 이렇게 해보시면, 기둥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로드가 지금 돼 있죠? 그죠? 지금 로드가 돼 있는데, 로드 하는 것부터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기둥 로드를 하실 때는 구조에서 기둥을 선택을 하시고, 이쪽 뒤쪽에 있는 패밀리 로드를 이용해서 기둥을 불러드릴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방법이. 아니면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삽입 탭을 눌러서 이 삽입 탭 안에 보시면 여기 패밀리 로드라고 있습니다. 얘를 이용을 해서 가지고 오실 수가 있으세요. 두 가지 방법을 어느 방법을 쓰셔도 무방한데, 보통은 이제 작업 전에 패밀리 로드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삽입에서 패밀리 로드 들어가 보시면 이쪽에 이제 구조 기둥이라는 항목이 있고요. 구조 기둥. 자, 여기서 구조 기둥이라는 항목이 있고, 구조 기둥 안에 보시면 스틸이라고 있습니다. 스틸 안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H빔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시아권에서는 거의 대부분 요걸 많이 씁니다. W wide flange.
이거를 사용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는 이거 외에는 써본 적이 없어서. 자, W wide flange 기둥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위에 올라가 보시면 그 각 파이프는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HSS 속빈 구조 단면 기둥 얘를 쓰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H빔은, 요 H빔은 W wide flange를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각 파이프 있죠? 네모난 거 각 파이프는 HSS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열기 해주시면 뭐 물어보시는 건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기둥이 load가 됐고요. Load된 기둥은 사이즈를 이제 정하셔야 되는데, 사이즈를 이제 잘 보세요. 구조에서 기둥을 선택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SC1하고 SC2가 그려져 있잖아요. 그죠? 자, 얘를 지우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구조 기둥에서 자, 아예 삭제하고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구조 기둥에서요. 지금 여기 보시면 W wide flange를 하시게 되면 이거 하나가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됩니다. 모든 기둥은 작성을 하실 때 주의사항이 깊이가 아니라 높이죠, 높이. 그래서 얘를 높이로 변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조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서 기둥을 끊지 마시고요. 여기 상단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6150까지, 6150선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둥을 여기다가 하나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자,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자, 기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집어넣은 기둥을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하고요. 유형 편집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사이즈가 딱 뜨죠. 그러면 이제부터 잘 보셔야 되는데, 사이즈를 지정을 하실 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사이즈하고요. 여기 사이즈가 지금 4개가 있죠. 여기 총 4개의 사이즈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실 때는 딱 2개씩 이렇게 끊으셔야 돼요. 앞뒤로. 300 곱하기 200, 8 곱하기 12. 요렇게 딱 2개씩 끊으셔야 됩니다. 2개씩. 그 다음에 2개씩 끊으신 다음에는 이 순서를, 앞뒤 순서를 뒤바꾸셔야 됩니다. 앞뒤 순서를 이렇게. 앞뒤 순서를 이렇게 뒤바꿔 놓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거는 이제 Revit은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표기 방식에 약간 차이가 있는 건데, 제일 앞에 이제 사이즈 체인지를 하면 우리가 이제 아는 사이즈에서 200 곱하기 300 곱하기 12 곱하기 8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각각의 장소에 들어가는 치수는 BF 값 있죠. 폭이 되겠는데 얘가 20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 값이 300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일 하단에 TF라고 돼 있죠. 플랜지, 얘가 세 번째 값, 그 다음에 TW 값, 얘는 제일 마지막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이즈를 적으실 때는 자, 앞에 두 개를 먼저 뒤집어서 200 곱하기 300이 되니까 여기가 200, 그 다음에 여기가 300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8 곱하기 12죠. 그러면 여기는 12 곱하기 8이 되는 거죠. 그래서 TF 값이 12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8이 됩니다. 물론 복제하셔야 되겠죠. 자, 복제하셔가지고 복제 view의 이름은 SC1이라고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주시고 200 곱하기 300, 12 곱하기 8. 자, 되셨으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이 수정이 됐죠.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요. 밑에 하나 더 놓고, 자, 얘를 선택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유형 편집. 자, 아까랑 동일합니다. 자, 200 곱하기 200을 바꿔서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 복제해서 SC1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얘를 2로 바꿔주시면 뭐 값이 동일하니까 여기에 200이라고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8 곱하기 12는 동일하기 때문에 값의 변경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기둥이 이제 치수와 적용이 되죠. 자, 여기 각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좀 쉬운데 가로 세로만 구별을 좀 잘 하시면 돼요. 자, 구조에서요, 기둥 선택하셔가지고 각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죠. 위쪽에 보시면 속빈 구조 단면 지금 두 개가 치수가 들어가 있는데, 자, 치수가 다르죠. 자, 위에 거 하나 선택할게요. 제가 그냥. 그리고 높이 6150인 거 확인하시고, 자, 집어넣으실 때는 일단은 그냥 클릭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해서 더블 클릭했을 때는 가끔 이렇게 프로젝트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패밀리로, 이럴 때는 그냥 닫아버리시면 돼요. 저장할 거냐 물어보면 아니요 하셔야죠. 자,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 선택을 하시고 유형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복제 SC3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가로, 그 다음에 세로, 좀 헷갈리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3.2T, 두께는 여기 T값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100이고요. 여기도 100. 그 다음에 여기 T값은 3.2T 라고 넣어주시면 이 KR 값이라 그래가지고 모서리 라운드 부분은 알아서 컴퓨터가 계산을 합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적용이 됐죠. 여기에 SC4라고 하나 더 있다 그랬죠? 자, 그럼 얘를 하나 복사를 이렇게 하시고요. 자, 복사된 객체를 선택. 자, 유형 편집을 해주시고 복제를 하세요. 자, 복제를 하셔가지고 이름을 SC4라고 이렇게 주시고 사이즈만 하나 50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 4개의 주요 기둥들이 이제 완성이 됐죠. 이렇게 패밀리로 들어오는 경우에는 딱 닫아버리시면 됩니다. 저장은 하지 마시고. 자, 됐으면 이건 지워버리고요. 자, 이제 기둥을 넣어보실 차례가 됐는데 기둥을 넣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제가 좀 먼저 알려드리고 할게요. 자, 보시면 우리가 첫 번째 이제 그리드가 이렇게 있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그리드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이거 제가 대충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드가 이렇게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쪽도 그리드가 이렇게 있겠죠? 그리드가 이렇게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구조에서 기둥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SC1이라는 기둥을 여기다 집어넣겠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둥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확대를 하셔가지고 여기 중심을 이렇게 맞추시죠. 그죠? 요것도 틀린 방법은 아닌데 조금 더 간편하게 집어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건이 뭐냐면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리드와 그리드의 중심선에 정확하게 기둥이 들어가 있을 때만 사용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구조에서 기둥을 선택을 하시고요. 구조에서 기둥 선택하시면 이쪽에 그리드에서라고 있어요. 그리드에서 요거는 교차되는 그리드만 선택을 하시면 알아서 들어가는 겁니다. 해볼게요. 그리드에서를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드에서. 자, 그리드에서를 선택을 하시고 크로싱으로 선택을 이렇게 긁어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교차되는 부분들을. 그러면 지금 여기 기둥이 다 들어갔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기둥을 이제 회전을 하실 수도 있고요. 완료하시게 되면 여기 딱 들어갑니다. 기둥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조에서 기둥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드에서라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교차되는 부분을 이렇게 긁어서 드래그로 선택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기둥이 들어가죠. 그리고 완료하시게 되면 기둥이 삽입이 됩니다. 요게 이제 그 그리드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자, 이쪽에 열이라는 것도 있네요. 이거는 이제 건축 기둥을 선택을 하는 거네요. 요거는 쓸 일 없겠다. 요거는 열에서는 구조 기둥을 넣어놓고 나서 건축 기둥을 넣어놓고 구조 기둥을 선택을 하시는 건데, 기본적으로 건축 기둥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쓸 일이 없겠죠, 얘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 기둥 중에 보시면 여기 경사 기둥이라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거 뭐냐면 이거죠, 이거. 레벨이 이렇게 있을 때 기둥이 수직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경사가 져서 올라오는 거. 이렇게 경사가 지는 경우. 이런 경우라면 주담미도 1번에서 볼까요? 아니다, 2번에서 보시는 게 편하겠네. 자, 저런 경우라면 이런 경우겠죠. 구조에서 기둥을 선택을 해서 지금 보시면